예, 그 다음은 오파스넷이라는 기업 있죠. 예, 6,400원에 30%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죠. 이분께서는 조금 좀 조심을 하세요. 예, 6,400원에 지금 30%면 지금 수익이 나 있잖아요. 저는 한번 수익을 한번 정리하는 쪽으로 저는 전략을 짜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금 흐름표가 상당히 안 좋아졌습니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현금 흐름표가 상당히 안 좋아졌어요. 현금 흐름표가 좋아지지 않았다는 것은 현금의 흐름이 정상적이 아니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나와 있는 이 오파스넷이라는 기업이 네트워크 장비하고 우리가 네트워크 솔루션 기업이죠. 내가 알기로는 한국거래소나 뭐 넥슨이나 아모레 퍼시픽 같은데 아마 이 기업이 그 시스템 통합을 할 거예요. 그 업체라고 이 기업이. 근데 이 시스템 통합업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너무나 치열합니다. 대한민국의 SI 업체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각 그룹의 SI 업체 다 있어요. 우리나라의 대기업 중에서 SI 업체가 없는 기업 없잖아요. 요거는 굉장히 워낙 치열합니다. 제가 이 재무제표를 보니까 좀 놀라운 것은, 와, 저는 이렇게 주식을 여러분들이 하시기 전에 맨 먼저 봐야 될 게 어떤 거냐면요. 이게 나와 있는 이 대차대조표나 손익계산서나 현금흐름표 잘 보세요. 그 굉장히 기본이 기본. 주식의 기본이 그거라고요. 주식의 기본이 차트 안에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무제표 안에 답이 나와 있어요. 그걸 간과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거는요, 제가 이 재무제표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영업이익은 나오는데 지금 당기순 손실이 나오잖아요. 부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부채가 얼마가 늘어났냐면은 2008년도에 비해서 지난해 부채가 86억이 늘어났습니다. 86억이 늘어났죠. 보세요. 2018년도에는 단기 차입금이 전혀 없었는데 86억이라는 숫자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보면 현금 흐름표가 마이너스 9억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표를 한번 보세요. 그렇죠? 마이너스 9억이 나와 있잖아요. 이게 현금 흐름이 나빠졌다는 뜻이에요. 이분께서는 네, 6,400원에 지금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수익이 나 있거든. 이거는 내일 정도 정리를 하세요. 내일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이거는 종목을 교체하는 그런 전략을 저는 제시해 드리겠고요. 이거 나중에 매도 못하면 좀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습니다. 내일 정도 한번 매도하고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